친구가 남자를 소개해줬어요. 저처럼 돌싱이고 대형마트에 과일을 납품하는 일을 크게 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돈도 잘 벌고 자기 관리도 철저했고 골프도 치고 사람들에게 살갑게 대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끼가 좀 많아 보이긴 했지만 친구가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했고 저도 오랜만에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서 믿고 만나기 시작했어요. 1년 정도 제 집에서 살았어요. 그는 사무실에서 생활한다고 했지만 거의 제 집에서 지내다시피 했어요. 내년에 본인 명의 아파트가 완공되면 결혼식을 올리고 들어가 살자고 했어요. 저도 믿었어요. 오랜만에 마음을 열었고 진짜 가정을 다시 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오늘 새벽 모든 게 무너졌어요. 남자가 휴대폰 게임을 하다가 잠들었는데 화면을 끄려다 우연히 카톡을 보게 됐어요. 거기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어요. 대형마트에 근무하는 유부녀와 주고받은 야한 톡이었어요. 그냥 가벼운 농담 수준이 아니었어요. 안고 싶다, 사랑한다 같은 말이 오갔고 사진까지 있었어요. 둘이 여행까지 다녀온 흔적도 있었어요. 처음엔 정신이 멍했어요. 근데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가 가끔 집에 들어오지 않던 날들이 있었어요.
거래처 만남이 늦어졌어. 사무실에서 정리할 게 있어.
며 외박을 했던 날들 다 그 여자와 함께였더라고요. 단둘이 여행 간 사진을 보니 머리가 띵했어요. 내 집에서 살면서 내 눈을 똑바로 보면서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뒤에서는 유부녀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요. 더 황당한 건 이 모든 걸 전혀 숨기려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톡도 그대로 남겨두고 사진도 지우지 않았어요. 들켜도 상관없다는 듯이. 그러고 보니 그 여자도 대범했어요. 남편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아무렇지 않게 만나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여행까지 갔어요. 둘 다 역겨웠어요. 밤새 한숨도 못 잤어요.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어요. 이 인간이 집에 안 들어온 날 일하느라 피곤해서 그런 줄만 알았어요. 나랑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 시간 동안 유부녀랑 침대에 있었던 거예요. 아침이 되고 평소처럼 출근을 시켰어요. 하지만 속이 부글부글 끓었어요. 머리로는 당장 끝내야 한다는 걸 아는데 이대로 보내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 여자에게 가서 모든 걸 폭로해버릴까? 그녀 남편에게 연락해서 사실을 다 말해버릴까? 아니면 이 인간한테 모든 걸 들이밀고 쪽팔리게 만들어야 할까? 저는 바보였어요. 다 믿고 꼬치꼬치 묻지 않았던 제가 잘못이었어요. 아니, 아니었어요. 저처럼 진심을 다한 사람이 바보가 아니라 저렇게 사람을 기만하고 이용한 놈들이 쓰레기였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인간을 그냥 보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 판을 완전히 뒤집어 버려야 할까요? 제가 절대로 그들을 용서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